출근하기 싫은데 억지로 일어난 새끼 같네.
같네. 질문은
빨리 도착한 거 아니면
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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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그것만
이 새끼 나 봤냐? 봤네. <laughs> 이 새끼 나 봤었어. 어, ping 백오십. Oh my god. 어?
Really, nigga?
아, 왜 안 죽어? 에바지. 어, 잡았네. 야호!
Action is coming.
Hi, how are you?
Nani?
야, 색깔 바뀌었다.
I'm dying.
Hi.
오씨.
어, 뭐야?
뭐야?
몬스터 한타.
어, 니?
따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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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따.
어차피 힐해도 죽을
어, 뭐야?
아, 싱가포르 안 갔구나.
계속 싱가포르 잡히는 것 같아.
위치 가는데?
쉣, 알루 프린트 안 가져오자마자 골절되냐고. 골절 진통으로 버틸 수 있지. 어?
아씨, 여기 아니잖아.
어?
Oh my leg!
저격 스캐버 지금 spawn이 됐다고?
Yes. 중간에 가끔 spawn 한 번 됩니다.
뭐야, 없는데? 사람이었나?
설마 이에스피?
근데 그럼 한 방에 죽였었을 텐데. 아, 방금 죽인 건가 내가?
그럴 수도 있고.
아, 앞에 있네. 씨.
오, shit.
빠져나가라 이거 갇히기 전에.
뒤 잡는 게 낫겠다 이거 그냥.
야, 골절만 세 군데야?
음.
야, 이거는 위험한데?
개 위험해 이거.
오, 틈이 있었구나 이게.
아, 장전!
레전드 싸움이다.
잠깐.
출혈부터 맞고.
보락스가 웅장해진다.
알로 없어?
가야지.
알로 안 챙겨왔어.
Holy shit.
나의 반스는 작다고.
What the fuck?
야, 잡았다!
<laughs>
<laughs>
What the fuck?
알로 있니?
엄청이네.
아, 스크스 헌터?
헌터였네.
오.
야, 씨.
그냥
호호호, 스크스. 왜 인레이드가 붙어있냐?
그러게. 아, 누구 잡고 왔네.
필터로 들어.
Splint 있다. 다리에다가 투자해라. What? What the fuck?
골절 하나 줄었다. 자강도천이었다 진짜. 몰라. 아!
야, 이걸 좋대.
잡을 수 있냐?
I'm fast as fuck, boy.
머리 건졌는데.
<laughs> 불썩. 사람이냐? 아, 육해 보였어. 아, 또 육해 보여?
그건 당연하지. 뭐야?
오, 뭐야. 딱 바닥. 띵! 차려.
당신의 사건 살아있습니다.
스프린트 있니? 있을 리가 없나?
오, 알찬.
와우.
아.
알차지 않았다.
아, 뭐야.
얘 속동이야. 오. Sprint. No.
아니?
Hey, what happened?
뭐 어디 쏜 거야?
Nope.
아휴.
점프가 안 돼?
아.
되는구나. 아.
아! 와.